한국정부 칼을 뽑다. 지소미아 파기, 군사협약 유지를 바라며 조마조마하던 일본 충격 반응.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알기 쉽게입니다. 일본의 경제보복의 파장이 한일 간의 정치, 경제, 문화, 이제는 군사교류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한국 정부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파기를 전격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한국의 외교적 해결 노력에도 일본의 태도 변화가 없어 더 이상 국익에 부합하지 않는다고 판단한다며 의견을 밝혔습니다. 지소미아는 한국과 일본이 맺은 군사정보보호협정으로 협정을 맺은 국가 간 군사 기밀을 공유하는 조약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체결 당시에도 일본과의 군사정보 공유에 대한 반대가 많았지만 한미일 군사공조체계 구축이라는 명분으로 체결된 군사조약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강제징용 판결에 대한 일본의 경제보복이 시작되면서 한국과 일본의 관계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지속적으로 일본과의 대화를 통해 외교적 해결을 위해 노력했지만 불성실한 일본의 태도는 결국 지소미아 파기라는 카드를 통해 일본의 전면전을 선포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그동안 경제보복과는 별개로 지소미아는 연장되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고노타로 일본 외무장관은 이십일일 중국 베이징에서 강경화 장관에게 지소미아 연장을 촉구했고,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은 이십이일 지소미아 연장과 관련해 양국 관계가 어렵지만 연기할 것은 연기하는 게 중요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 정부의 지속적인 화이트리스트 배제 철회 요청은 무시하면서 말이죠. 이러한 외교적 노력에도 일본이 태도의 변화를 보이지 않자 한국은 결국 팔월 이십이일 지소미아 파기를 전격 발표합니다. 사실 지소미아 파기는 한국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없는 결정입니다. 한국은 미국에서도 정보를 받고 있으며 일본이 제공하는 정보는 미국과 겹치는 게 많아 지소미아가 한국에 도움이 되지도 않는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았습니다. 또한 한국 정부의 지소미아 파기 결정은 그 정당성을 미국 정부에 사전 통보했을 것이며 미국이 동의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추측됩니다. 일본은 무슨 자신감인지 한국 정부가 지소미아를 연장할 것으로 예상했던 것 같습니다. 일본의 엔에이치케이 등 주요 언론들은 한국의 지소미아 파기를 속보로 타전하며 충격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이 서로의 안보상 잘못된 결정이라며 흥분하고 있지만 정확히 이야기하면 한국의 안보가 아닌 일본의 안보를 말하는 거겠죠. 야후 재팬에서 한 일본 정치 저널리스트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본을 괴롭히는 일만으로 지소미아 파기를 결정했다면 이제 한국 정부는 국제적으로 진정한 국가로 간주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결정은 일본이 한국을 안보상의 우려가 있다고 하여 백색 국가로 지정하지 않은 것을 정당화하게 됩니다. 한국 정부의 판단은 이미 안보상의 염려가 있다라고 분명히 말할 수 있습니다. 한국이 일본을 괴롭히기 위해서 지소미아를 파기했다. 일본이 안보상의 문제로 한국을 백색 국가에서 배제했던 것이 정당화된다는 헛소리를 하고 있네요. 이제 한국의 대응 카드에 일본 정부가 어떻게 반응할지 우리가 느긋하게 기다릴 차례입니다. 이번 발표에 대한 일본 정부나 일본 여론의 반응은 다음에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알기 쉽게 였습니다. 감사합니다.